예, 안녕하세요. 자, 하루에 한 장의 말씀을 읽고 나누고 실천하는 말씀한끼 삼동교회 김응재 목사입니다. 자, 오늘 좀 많이 변했죠? <laughs> 예, 옷도 변하고 좀 이렇게 외모도 약간 변했는데, 제가 이제까지 그 염색을 하다가 드디어 이 탈염색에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이 염색 안 한 부분만 이렇게 자르다 보니까 머리가 많이 짧아졌는데, 자, 불교 방송 아닙니다. 기독교 방송입니다. 자, 오늘 역대하 28장 주제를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곤고한 때일수록 더욱 하나님께 집중해야 됩니다. 자, 이 곤고할 때, 내가 지치고 피곤하고 외롭고 힘들 때, 자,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 하나님께 더 집중해야 됩니다. 스트레스를 받고 내 몸이 힘들다고 해서 이것을 세상적인 방법으로 푼다. 자, 이 행위 자체가 범죄로 연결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오늘 역대하 28장에는 이 아하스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아하스가 바로 이런 케이스입니다. 일평생 여호와 앞에 악을 행한 왕. 자, 여호와 앞에 바른 길을 걸었던 아버지 요담과는 대조를 이루는 인물. 자, 악한 자에게 임하는 이 여호와의 징벌은 그 아버지의 행위와 상관없이 아버지의 신앙 따로 자식의 신앙 따로라는 것을 잘 보여주는 예가 바로 요담과 아하스의 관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분량이 어제보다는 좀 많기 때문에 이 1절부터 말씀을 살펴본 이후에 읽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1절부터 말씀을 좀 볼게요. 자, 아하스가 왕이 되었다. 자, 아하스에 대한 소개, 보통 역대기에는 1절, 2절에 이 소개, 간략한 개요가 나오죠. 자, 그의 조상 다윗과 같지 아니하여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지 아니하였다. 정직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자, 그 행위 중에 대표적인 게 바알들의 우상을 부어 만들고 왕이 나서서 우상을 만들었다. 또 힌놈의 아들 골짜기에서 분향하고, 자, 이방 사람들의 가증한 일을 본받아 그의 자녀들을 불사르고 엄청나게 끔찍한 일을 벌어집니다. 인신제사를 드렸다는 거예요. 자, 본래 이렇게 이 암몬 자손들이 몰렉에게 제사를 드릴 때 자기 자녀들을 불살라 바치는 그런 풍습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3절에서 중요한 단어가 바로 이 힌놈의 아들 골짜기인데, 자, 이 힌놈이라는 단어는 히브리어가 아니라 이 외래어를 음역한 단어가 바로 힌놈이에요. 자, 이 여부스 족속의 어떤 사람이라고 추측됩니다. 자, 요 힌놈의 아들 골짜기는 어떤 특별한 의미가 있는 것보다도 힌놈 가문 소유의 골짜기를 말하고 있는 거예요.
자, 이방인들의 그 소유의 골짜기를 찾아가서 거기서 분향하고 제사 드렸다는 거예요. 또 4절을 보니까 산단 작은 산이 모든 푸른 나무 아래서 제사 드리고 분향했다. 자, 이것은 이 제사할 수 있는 거의 모든 장소를 총망라해서 표현한 게 바로 산당 작은 산이 모든 푸른 나무 아래라는 것이고, 5절을 보니까 자, 이런 악한 행위들 때문에 그러므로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를 아람 왕의 손에 넘기셨다. 쳐서 많은 무리를 사로잡아 다메섹, 자, 아람의 수도죠. 다메섹으로 갔으며 또 이스라엘 왕의 북이스라엘을 말합니다. 손에 넘기심에 그가 쳐서 크게 살육하였으니. 자, 여기서 이 왕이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지 못하면 이방 왕에 의해서 이 왕국이 완전히 엉망이 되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6절을 보니까 이런 엉망인 결과가 이루어지는 일이 왜 그러는가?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렸기 때문이라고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신앙을 버린다는 것, 대충대충 그냥 타협하면서 쉽게 쉽게 사는 것, 자, 이게 일순간에는 잘 풀리는 것 같지만 영원이라는 관점, 하나님의 시간 개념인 영원이라는 관점에 봤을 때는 큰 불행이 닥쳐오고 우리의 길이 축복의 길이 아니라 그 반대의 멸망의 길로 가게 된다는 거예요. 유다 백성들이 이스라엘로 포로로 잡혀갔을 때, 자, 이제 오뎃이라는 선지자가 등장하여서 자, 권면한 이후에 돌려보냈다는 내용이고, 자, 이 16절을 보니까 다른 에피소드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이방의 침공을 받았어요. 에돔과 블레셋, 뭐 여러 곳에서 이제 침략을 받습니다. 그래서 아하스가 어떤 이야기를 하냐면 앗수르 왕에게 도움을 청합니다. 자, 앗수르 왕 이 디글랏 빌레셀이 와서 어떤 일을 벌이느냐? 자, 오히려 돕지 아니하고 그를 공격하였다는 거예요. 자, 우리가 하나님만 바라보고 사는 주의 백성들이 세상을 향해 눈을 돌렸을 때 세상에서 만족을 주는 것 같고 이익을 주는 것 같지만 오히려 이 세상을 의지하였던 이 존재를 통해요, 우리의 삶이 큰 어려움에 처하게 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믿었던 사람을 통해서 내가 상처를 받을 때가 있어요. 우리가 진리 되신 하나님을 따르지 않고 세상의 길을 간다면 칼을 의지하는 자 칼로 망하고 돈을 의지하는 자 돈으로 망합니다. 세상을 의지하는 자 세상의 환난으로 망하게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끝까지 진리를 아는 자로서 하나님을 따르는 주의 백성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세상을 따랐던 아하스 왕, 그 모습에 대해서 잘 표현한 게 바로 22절부터 27절까지인데, 자, 아하스 왕이 곤고할 때 더욱 여호와께 범죄하여, 자, 이 말에 좀 집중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하스가 곤고하다고 하는데 이 곤고하다라고 번역된 히브리어 하체르라는 말은 매우 비좁고 꽉 조이는 상태를 나타내는 단어예요. 즉 아하스의 심령이 지금 꽉 비좁고 꽉 그냥 조여지는 상태라는 것입니다. 이방의 왕들이 침노를 하고 뭔가를 풀려고 하는데 안 풀리는 상황. 이럴 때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봐야 되는데 아하스는 엉뚱한 방향, 여호와께 범죄하기 시작합니다. 자기를 친 다메섹 신들에게 제사하여 이르되 아람 왕들의 신들이 그들을 도왔으니 나도 그 신에게 제사하여 나를 돕게 하리라. 자, 그런데 그 신이 아하스와 온 이스라엘을 망하게 하였다고 해요. 자, 요 구절 우리가 좀 집중해서 봅시다. 자, 다메섹 신들을 따랐다. 왜냐하면 성공한 아람 왕들이 이 다메섹 신들에게 제사를 하니까 성공하더라. 그래서 나도 다메섹 신을 따르겠다는 겁니다. 자, 우리가 성공의 기준을 세상에 두면은 이런 결과를 낳을 수가 있습니다. 성공의 기준. 돈 많이 버는 게 성공한 것이다 라고 했을 때 그리스도인들이 그 돈 버는 길로 따라간다. 하나님을 버리고 세상 길로 따라간다. 우리도 세상 사람처럼 잘 살 수 있다라고 생각할 때 결국 어떻게 됩니까? 그 따라갔던 것으로 말미암아 망하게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분명하게 말했습니다. 자, 금으로도 아니요, 은으로도 아니요, 착한 일로도 아니요, 오직 믿음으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다는 거예요. 믿음으로 가는 나라가 하나님 나라고 믿음으로 가는 길이 생명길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세상 사람들이 멸망의 길을 따라가는 것이 좋아 보인다고 해서 우리가 그 길을 쫓아가다가는 23절 마지막 부분 망하게 된다는 거예요. 이왕 예수 믿는 거 확실히 믿고 이왕 믿음의 길 가는 거 온전히 주님을 따르는 우리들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곤고해질 때가 있습니다. 자, 이 곤고해질 때, 꽉 조이는 상태일 때 세상적으로 푸는 것보다 이럴 때는 더욱더 하나님께 집중해야 됩니다. 우리의 곤고함은 하나님께서 풀어주셔야 하고 우리의 심령이 하나님의 임재를 느낄 때 우리는 더 큰 기쁨을 누리게 되고 믿음의 힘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얼마든지 세상 문제를 뛰어넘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이러한 믿음 가운데 내 삶이 곤고할지라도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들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말씀을 읽고 개인적으로 기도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하스가 왕위에 오를 때 나이가 20세라 예루살렘에서 16년 동안 다스렸으나 그의 조상 다윗과 같이 아니하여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왕들의 길로 행하여 바알들의 우상을 부어 만들고 또 힌놈의 아들 골짜기에서 분향하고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들의 가증한 일을 본받아 그의 자녀들을 불사르고 또 산당과 작은 산 위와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니라. 그러므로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를 아람 왕의 손에 넘기심에 그들이 쳐서 심히 많은 무리를 사로잡아 다메섹으로 갔으며 또 이스라엘 왕의 손에 넘기심에 그가 쳐서 크게 살육하였으니 이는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렸음이라. 르말랴의 아들 베가가 유다에서 하루 동안에 용사 12만 명을 죽였으며 에브라임의 용사 시그리는 왕의 아들 마아세야와 국내 대신 아스리감과 총리 대신 엘가나를 죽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의 형제 중에서 그들의 아내와 자녀를 합하여 20만 명을 사로잡고 그들의 재물을 많이 노략하여 사마리아로 가져가니 그곳에 여호와의 선지자가 있는데 이름은 오뎃이라. 그가 사마리아로 돌아오는 군대를 영접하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유다에게 진노하셨으므로 너희 손에 넘기셨거늘 너희의 노기가 충천하여 살육하고 이제 너희가 또 유다와 예루살렘 백성들을 압제하여 노예로 삼고자 생각하는도다. 그러나 너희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함이 없느냐? 그런즉 너희는 내 말을 듣고 너희의 형제들 중에서 사로잡아온 포로를 놓아 돌아가게 하라. 여호와의 진노가 너희에게 임박하였느니라 한지라. 에브라임 자손의 우두머리 몇 사람 곧 요하난의 아들 아사랴와 므실레못의 아들 베레갸와 살룸의 아들 여히스기야와 히들래의 아들 아마사가 일어나서 전장에서 돌아오는 자들을 막으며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이 포로를 이리로 끌어들이지 못하리라. 너희가 행하는 일이 우리를 여호와께 허물이 있게 함이니 우리의 죄와 허물을 더하게 함이로다. 우리의 허물이 이미 커서 진노하심이 이스라엘에게 임박하였느니라 하매 이에 무기를 가진 사람들이 포로와 노략한 물건을 방백들과 온 회중 앞에 둔지라. 이 위에 이름이 기록된 자들이 일어나서 포로를 막고 노략하여 온 것 중에서 옷을 가져다가 벗은 자들에게 입히며 신을 신기며 먹이고 마시게 하며 기름을 바르고 그 약한 자들은 모두 나귀에 태워 데리고 종려나무성 여리고에 이르러 그의 형제에게 돌려준 후에 사마리아로 돌아갔더라. 그때에 아하스 왕이 앗수르 왕에게 사람을 보내어 도와주기를 구하였으니 이는 에돔 사람들이 다시 와서 유다를 치고 그의 백성을 사로잡았음이며 블레셋 사람들도 유다의 평지와 남방 성읍들을 침노하여 벧세메스와 아얄론과 그데롯과 소고 및 그 주변 마을들과 딤나 및 그 주변 마을들과 김소 및 그 주변 마을들을 점령하고 거기에 살았으니 이는 이스라엘 왕 아하스가 유다에서 망령되이 행하여 여호와께 크게 범죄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유다를 낮추심이라. 앗수르 왕 디글랏 빌레셀이 그에게 이르렀으나 돕지 아니하고 도리어 그를 공격하였더라. 아하스가 여호와의 전과 왕궁과 방백들의 집에서 재물을 가져다가 앗수르 왕에게 주었으나 그에게 유익이 없었더라. 이 아하스 왕이 곤고할 때에 더욱 여호와께 범죄하여 자기를 친 다메섹 신들에게 제사하여 이르되 아람 왕들의 신들이 그들을 도왔으니 나도 그 신에게 제사하여 나를 돕게 하리라 하였으나 그 신이 아하스와 온 이스라엘을 망하게 하였더라. 아하스가 하나님의 전의 기구들을 모아 하나님의 전의 기구들을 부수고 또 여호와의 전 문들을 닫고 예루살렘 구석마다 제단을 쌓고 유다 각 성읍에 산당을 세워 다른 신에게 분향하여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진노하게 하였더라. 아하스의 남은 시종 사적과 모든 행위는 유다와 이스라엘 열왕기에 기록되니라. 아하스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움에 이스라엘 왕들의 묘실에 들이지 아니하고 예루살렘 성에 장사하였더라. 그의 아들 히스기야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